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트닝입니다. 이번 영상은 밸런스 패치 후 충격단련 인파이터 가이드 영상 준비해보았습니다. 충단 인파이터의 시너지는 상시 피해량 증가 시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스페이스 대시가 이 회 사용과 이동기 스킬을 활용해 기동성을 올려 충격 스킬로 묵직한 한방 스킬로 데미지를 주는 캐릭터입니다. 아이덴티티는 쉽게 설명드리면 저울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력 스킬을 사용하면 기력 게이지가 줄고 충격 게이지가 상승, 반대로 충격 스킬을 사용하면 충격 게이지가 줄고 기력 게이지가 상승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 장비 선택, 딜사이클, 스킬트리, 악세 특성, 트포작, 각인 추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선택입니다. 전설 장비는 선택 육 세트 또는 선택 사 세트, 예정 이 세트, 예정 이 세트, 마수 사 세트, 유물 장비는 삼 일 육 세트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딜사이클입니다. 딜사이클은 더 좋은 사이클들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충격 게이지가 풀이라는 가정하에 파쇄강타, 일망타진, 죽음의 선고, 여기서 중간에 일망타진을 쓴 이유는 죽음의 선고, 세 번째 tripod, 충격 폭발은 보유한 충격 게이지량에 따라 보너스 피해가 증가하는데요. 풀인 상태에서 일망타진을 사용하고 남은 충격 게이지가 딱 죽음의 선고, 충격 폭발 보너스 피해의 최대 효율 게이지입니다. 딜타임 여유가 있다면 일망타진을 쓰시고 죽음의 선고를 써주시는 게 딜을 좀 더 우겨넣을 수 있겠죠. 이 다음 맹호격, 초신성 폭발, 전진의 일격, 진용출권, 파쇄강타, 연합파신권, 맹호격, 일망타진, 죽음의 선고. 이 다음은 쿨타임이 돌아오는 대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능하시면 연합파신권 적중 시 충격 게이지를 이씩 회복하는 거랑 맹호격, 파쇄 강타, 쿨타임으로 시너지, 지속시간을 확인할 수 있어 최대한 시너지를 중복으로 사용하지 않고 전진의 일격을 활용하는 것과 충격 게이지 풀인 상태에서 일망타진 후 죽음의 선고를 사용해도 최대 효과를 받을 수 있는 이 세 가지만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킬 트리는 사진에 나와 있을 거예요. 다음 악세 특성, 트포작, 각인 추천입니다. 악세는 특성, 특치 이 대 일 세팅으로 목걸이, 치명 특화, 귀걸이 반지 특화로 세팅해주시면 되겠습니다. Tripod leveling은 맹호격, 집중, 죽음의 선고, 빠른 준비, 단일 타격, 충격 폭발, 초신성 폭발, 빠른 준비, 꿰뚫는 일격, 무회전 타격, 일망타진, 신속한 준비, 연합파신권, 끝나지 않은 분노, 흔들리는 지대, 진용출권, 냉정한 타격, 용의 분노. 나머지는 카오스 던전에서 획득하신 걸로 사 레벨 쓰시면서 천천히 오 레벨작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각인은 원한, 충격단련, 기습의 대가, 저주받은 인형, 아드레날린, 예리한 둔기, 정밀 단도가 있으며 삼 레벨 다섯 개 세팅은 원한, 충격단련, 기습의 대가, 저주받은 인형, 아드레날린 또는 예리한 둔기 둘 중 하나 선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성비 세팅으론 원한, 충격단련, 기습의 대가, 정밀단도, 예리한 둔기 또는 저주받은 인형 둘 중 하나 선택해서 세팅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레벨 다섯 개, 일 레벨 한 개 세팅은 원한, 충격단련, 기습의 대가, 저주받은 인형, 예리한 둔기, 아드레날린 일 레벨로 세팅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원한, 충격단련, 기습의 대가, 저주받은 인형, 아드레날린을 사용하시면서 천오백사십 고대 등급 악세 세팅하실 때 삼 레벨 다섯 개, 일 레벨 한 개 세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충격단련 인파이터 가이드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요번 밸런스 패치를 통해서 사전 작업이 없어진 대신 전체적으로 데미지가 상향을 받았는데요. 기동성도 준수하고 묵직한 한방딜이 매력인 충격단련 인파이터 본캐 또는 부캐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